지금까지 모션 시뮬레이터를 사용하며 장점이라고 느낀 점은 말보다 인생 첫 금메달을 달성한 것으로 잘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휠도 페달도 중요한 장비지만 몰입도가 오른 것이 집중력이 오른 것이 되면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보면 차량 내부 시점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이는 65인치 TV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시야의 부족함이 덜해지고 또 여기서 몰입도가 오르면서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PSVR2를 사용하면 훨씬 더 몰입되지만 가게 내부이기 때문에 저는 사용할 수 없는 것이 손님을 받는데 문제가 생겨서 매우 아쉽습니다. 이용해 보실 분은 오산 시청 앞 GN락 볼링장으로 오시면 됩니다. 푸드 챌린지처럼 랩 타임 챌린지를 진행하고 최대 2시간 무료 보상을 드리고 있습니다.